오늘의 말씀은 성경의 마지막 구절, 요한계시록 22장 21절의 말씀인데요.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. 아멘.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심으로 시작이 되어졌고, 그리고 요한의 그 계시록 마지막 말씀이 주 예수의 은혜로 맞춰집니다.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으로 시작하고 또 무엇으로 맞춰져야 되는가? 그것은 바로 주 예수의 은혜입니다. 정말 예수의 은혜가 아니라면 내가 오늘 온전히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. 시작하는 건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시작해 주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<clears throat> 생명을 갖게 하셨고 생명을 태어나게 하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 땅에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죠. 살아가는 이 날 동안 <clears throat> 정말 우리에게 오늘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? 또 무엇으로 맞춰져야 되는가? 그것은 바로 주 예수의 은혜입니다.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고요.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고, 예수를 통하여서 죄에서 벗어나, 예수를 통하여서 자유로, 예수를 통하여서 의의 길로 걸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. 내가 오늘 살아가는 삶의 자리, 삶의 방향, 삶의 모습을 살펴볼 때 정말 주 예수의 은혜가 나를 만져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나에게 감동 주시고 나를 흔들어 주셔서, 흔들어 주실 때 나는 그제서야 비로소 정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인지를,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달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배하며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예수의 은혜가 없다라면 나는 어둠 속에서 또 잘못된 길로 무지한 가운데, 슬픈 가운데, 어찌 보면 쾌락은 있으나 진정한 행복은, 감동은, 생명이 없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것입니다. 이 아침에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는 것은 주 예수의 은혜가 있어서 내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 또 약속받은 것을 누리며 성취하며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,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 경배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게 진정한 축복이고 행복이겠죠.
주 예수의 은혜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. 돌보심이 있습니다. 인도하심이 있습니다. 능력이 있습니다. 주 예수의 은혜가 있는 곳에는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는, 어둠이 빛으로 바뀌어지는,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는, 주 예수의 은혜가 있는 곳에는 진정한 감동이, 예배가, 찬양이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. 천군 천사들이 그 이름을 경배하며 이 세상 어떠한 것보다 높여진 그 예수를 알게 되어질 때 그 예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 진정 우리가 누릴 수 있는, 또 누려야 되는, 또 영원히 영원히 그 세상, 영원한 세상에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정말 유일한 행복, 축복, 그것을 미리 오늘도 경험할 수 있는, 그 맛을 볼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. 정말 주 예수의 은혜를 간구합시다. 주 예수의 은혜가 내 삶에, 내 마음에, 나의 관계 속에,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 가운데 주 예수의 은혜가 있어서 정말 헛되이 살아가지 않는, 아주 만나는 기쁨이 넘치는 희열이 있는 그 축복된 하루와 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.